안녕하세요. 메이크 인벤터입니다. 오늘은 겨울 집콕캠프 두 번째 시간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bath bomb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Bath bomb 만들기 키트를 꺼내놓고 시작해볼게요. 먼저 재료부터 확인할게요. 증조, 혼합산, SLSA, LPB, 동백오일, 에센셜 오일. 키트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준비물로는 믹싱 볼과 라텍스 장갑이 있어요. 장갑은 비닐 장갑으로 대체해도 좋아요. 이제 장갑을 끼고 재료를 섞어볼게요. 믹싱 볼에 증조를 부어주세요. 증조는 베이킹소다라고도 하며 버블바의 절반 정도를 차지하는 베이스 재료예요. 혼합산은 구연산, 사과산, 주석산을 혼합한 제품이에요. 혹시 습기에 굳어있다면 잘 주물러서 부숴준 뒤 부어주세요. SLSA는 코코넛으로부터 합성한 천연 저자극 계면 활성제예요. 자극이 적지만 아토피 등을 앓고 계신 분에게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옥수수 전분은 점성이 있어 지퍼백에서 잘 떨어지지 않으니까 꼼꼼하게 털어 넣어주세요. 액체를 넣기 전에 가루끼리 먼저 섞어줍니다. 이제 액체를 넣어줄 건데요. 동백오일은 민감성도 사용할 수 있는 보습제예요. LPB는 습도에 맞춰서 사용하실 수 있게 넉넉한 양을 보내드렸기 때문에 한 번에 다 부으시면 안 돼요. 저는 절반만 부어주었어요. 원래 에센셜 오일도 넣어야 했는데 깜빡했네요. 여러분은 2단계에서 미리 에센셜 오일을 넣어주세요. 반응이 일어나면서 버블바 반죽이 생크림처럼 부푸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반죽이 끈적하게 장갑에 묻지 않게 될 때까지 섞어주고 에센셜 오일을 넣어줄게요. 에센셜 오일을 넣을 때에는 약간 인내심이 필요해요. 흔든다고 빨리 나오지 않기 때문에 한 방울 한 방울 천천히 기다려주세요. 이만하면 다 된 것 같으니까 다시 반죽을 섞어줄게요. 건조한 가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섞어주세요. 다 섞은 반죽이에요. 하지만 이제부터가 중요해요. 반죽은 잘 뭉쳐진 것 같더라도 생크림처럼 부풀 수가 있어요. 당황하지 마시고 쥐어짜듯 주무르면 공기가 빠지고 원래의 크기로 돌아와요. 비닐이나 랩에 싸서 냉장고에 2시간 정도 넣었다 꺼내면 반죽이 잘 부풀지 않아요. 저는 냉장고가 없기 때문에 10분, 20분 단위로 생크림처럼 부푼 반죽을 다시 쥐어짜는 과정을 3번에서 4번 정도 반복할게요. 더 이상 부풀지 않는 반죽을 동그랗게 빗어 버블바로 완성할게요. 버블바는 흔히 알고 있는 배스밤과 다르게 물이 가득 찬 욕조에 넣는 것이 아니라 빈 욕조에 물을 채울 때 샤워기 물 앞에 놓아서 사용해요. 사용법을 모른 채 그냥 욕조에 넣으면 거품이 나지 않아요. 가장 기본적인 구형으로 만들어 보았는데 어떤가요? 여러분은 좀 더 다양한 모양을 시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겨울 집콕캠프 버블바 만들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